오늘 나눌 말씀은 다니엘서 9장 17절에서 19절 말씀. 예, 다니엘서 9장 17절에서 19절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하온즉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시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아멘. 네, 오늘 제목은 다니엘의 애끓는 기도, 중보기도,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어떻게 요즘 한 주간도 살만하셨습니까? 네, 모두 평안하셨습니까? 참 다니엘의 이 기도를 이렇게 보면서 우리는 막 그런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이런 상황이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또 이런 환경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이런 어려움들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들을 또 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들이 끝나지 않고 계속 이렇게 되면은 좀 인간이기 때문에 지치기도 하고 낙심도 되고 또 무력감에 빠지기도 하고 그리고 또 그 시간이 점점 길어지면은 하나님이 또 이렇게 잘 보이지 않는 또 그런 마음도 들기도 합니다. 비단 우리만의 현실이 아니라 다니엘서를 기록하는 다니엘뿐만 아니라 바벨론 땅에서 70년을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도 그러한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정말 70년이라는 그 시간이 짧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얼마나 길었겠어요. 가도 가도 끝나지 않고 언제 다시 하나님이 우리를 예루살렘으로 다시 보내실까?
또 기대하고 소망하지만은 또 끝나지 않아요. 올해는 끝날까? 그런데 또 이어지고. 그러니 얼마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지치고 탈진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이 바벨론 유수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소수만이 돌아왔어요. 나머지는 다 어떻게 됐습니까? 바벨론화 되어졌어요. 그래서 그냥 바벨론 땅에서 우리는 남아서 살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이렇게 지켜간다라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이것이 뭐 고난이 짧고 어떤 어려운 상황이 짧게 이어지면은 다 믿음을 지킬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길어질 때는 믿음을 지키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인간의 연약함이라고 믿습니다. 다니엘은 9장에서 정말 애끓는 기도를 이렇게 드리는 장면이 9장에서 소개가 되고 있어요. 다니엘서 9장은 타이틀이 다니엘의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다니엘을 이렇게 좀 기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니엘은 BC 605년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그 예루살렘을 이렇게 침략해 가지고 자신의 행정 관리로 삼을 아주 스마트한 10대들을 다 골라 가지고 먼저는 갈대아어를 다 익히게끔 그렇게 능숙하게 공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으로 이렇게 끌고 갔어요. 그런데 바벨론에서 10대 때 끌려와 가지고 얼마나 많은 시간 바벨론에서 보냈습니까? 많은 시간, 거의 아마 한 60년, 70년 이 시간이 바벨론 땅에서 흘러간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다니엘서를 볼 때마다 참 감동인 게 그 땅은 하나님이 없는 땅이잖아요. 근데 그 땅에서 믿음을 지키면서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 땅에서 죽지 않고, 그 땅에서 영적으로 죽지 않고 살아냈던 힘은 뭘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의 힘입니다. 오늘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은 정말 힘이 너무 거셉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낼 수 있는 힘은 바로 기도의 힘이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도전을 해주시고 깨워주시는 거예요. 기도의 힘을 잃어버리면은 오늘 우리는 현실에 묻히게 되고 그리고 이 시대의 힘이 얼마나 거센지 그냥 이 시대의 트렌드에 그냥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니엘은 보면은요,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 것들이 몸에 배 있었어요. 근데 이 다니엘이 그것을 바벨론 땅에 가서도 끝까지 그 몸에 익혀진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 것들을 지키는데, 나이가 우리가 다니엘서 9장에 보면 나이가 거의 지금 80에 이른 나이 아니겠어요?
이러한 가운데서 다니엘은 기도를 놓치지 않고 기도하는 다니엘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9장에는 역사가 한참 바뀌어가지고 다리오가 바벨론의 왕이 된 첫 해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역사적으로 BC 한 537년 경에 일어난 일이에요. 이때는 이스라엘이 포로 생활한 지 거의 70년이 가까운 그러한 시기에 임박했습니다. 곧 이제 고레스의 선언, 그러니까 키루스의 선언이 이렇게 이제 선포되는 아주 근접한 시기에 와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 다니엘서를 보면서 다니엘의 그런 어떤 그 영적인 능력을 유지하고 있었던 비결이 무엇일까? 그런데요, 성경에 보면은 다 두 가지 기둥밖에는 없잖아요. 두 가지 축. 구약과 신약을 통틀어서 우리의 영성을 지켜낼 수 있는 기둥이 있다면 두 가지는 말씀과 기도입니다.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도들이 6장에서 말씀과 기도를 놓치게 되니까 공동체가 혼란에 빠지게 돼요. 우리가 정신을 다시 바짝 차리고 말씀과 기도를 붙잡을 때 다시 공동체가 정상적으로 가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도 그 바벨론이라는 그 땅에서 하나님이 없는 그야말로 영적으로 죽어있는 땅에서도 이렇게 영성을 관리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두 가지예요. 말씀과 기도. 이것을 놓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다니엘은 말씀을 읽는 사람이었어요. 이 그해에도 예레미야가 쓴 예레미야서를 쭉 읽다가 예루살렘이 70년 동안 황무지가 될 것이라고 예언서를 이렇게 이제 읽게 됐는데, 아마 다니엘이 예레미야 25장과 29장을 읽은 것 같습니다. 다니엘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하나님이 통찰력을 주셨냐면은, 아, 이제 이 민족의 포로 생활이 곧 끝나겠구나. 이런 하나님께서 통찰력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얼마나 감격을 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감격이 없는 시대예요. 우리가 감격을 찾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감격이에요. 말씀의 감격을 우리가 회복할 때 우리는 영적으로 살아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성경을 읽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때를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다니엘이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자, 9장 2절에 보십시오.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하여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라. 네, 말씀을 읽으면서 다니엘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 다니엘이 그 말씀 앞에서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3절을 보겠습니다. 3절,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이 결심은 특심인 거예요. 더 특별한 마음을 먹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기를 결심을 했어요. 근데 먼저는 뭐 했습니까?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아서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중보자로 서기로 결심을 한 것이에요. 여기서 뭐 베옷을 입고 재를 뒤에 덮어쓰고서 그리고 재 위에 앉아가지고, 이것은 뭐냐면 회개하는, 회개에 대한 그 상징적인 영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다니엘이 기도한 내용이 뭐겠어요? 다니엘이 기도한 것은 자기 백성들이 지은 죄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지 않는 배반한 죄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대신해서 중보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보면은 중보기도와 회개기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4절에 보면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길 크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하면서 계속 다니엘이 기도를 시작합니다. 어떤 기도를 시작합니까? 중보 기도를 시작해요. 그래서 가장 여러분, 이 다니엘은 개인 기도는요 기본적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가 기도가 성장한다라는 것은 뭐냐면, 정말로 우리가 기도가 성장하는 것은 이제는 중보 기도의 자리에서 중보 기도하는 중보 기도자까지 나가게 될 때 기도도 성장하는데요. 이 중보 기도하기가 얼마나 힘이 들어요. 개인 기도하기도 벅차고 힘든데 중보 기도한다, 이것은 쉽지가 않은 것이죠. 그런데 다니엘은 바로 기도의 파도 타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매일매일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깨워주실 때 결심을 하고 중보자로 서서, 그리고 기도할 내용이 뭔지 금세 영적인 사람이니까 그것을 파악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7절을 보십시오. 7절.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자, 왜 포로로 끌려갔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흩어졌는지, 그 원인이 뭐냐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배신한 죄의 대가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죄를 계속해서 하나님을 인식하면서도 계속해서 죄를 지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떠납니다. 일단 하나님을 인식하면서도 계속 반복적으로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요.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결국은 오늘 말씀처럼 황폐함이 찾아와요. 이 황폐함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으로 적용하면 사는데 사는 게 아니에요. 예, 하나님이 이 은혜를 이렇게 하나님께서 빼내가시면은, 그러면은 믿는 자들은요, 금세 황폐해지고 사는데 사는 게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것이죠. 한 민족으로 겪어야 할 끔찍한 재앙을 하나님께서 내리시는데 죄의 결과는 반드시 고통이 따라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죄의 대가를 받는 것이죠. 아주 혹독하게 죄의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9절에도 이어서 말합니다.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요. 예. 자, 여기서 패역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완전히 반대의 길로 갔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 다니엘은 깊이 믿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긍휼과 용서가 가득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것을 다 고백할 때에 하나님이 그곳에 긍휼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셔서 그 안에서 회복이 일어나게 됩니다. 쭉 건너뛰어 가지고요. 그래서 우리가 16절로 넘어가면 우리가 오늘 읽은 대로 보십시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자, 하나님 앞에 다니엘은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와 노여움을 거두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청을 하고 있죠. 주여 예루살렘의 황폐함을 보시고 그곳에 다시 한번 주의 긍휼의 은혜를 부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마 지금 북한에도 지하 교회에 숨어서 한때는 그 평양이 예루살렘이라고 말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떠나가니까 지금 평양은 그야말로 영적으로 황폐한 그런 환경 속에 놓여져 있는데, 아마 거기서도 정말 울부짖으며 지하교회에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주여, 이 평양의 예루살렘의 황폐함을 보시고 주여 긍휼을 부어달라고 간구하는 그러한 지하교회 성도들이 오늘도 울부짖으며 눈물로 기도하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땅에 곳곳에 보면은 황폐함들을 보시고 하나님 긍휼을 부어달라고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이 땅에 하나님께서 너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베풀어 주셨는데, 오늘도 정말 도시 곳곳에서 하나님을 배반하며 그렇게 영적으로 황폐한 그곳에서 자신의 몸을 막 불사르며 그렇게 정말 젊음을 버리는 그러한 수많은 젊은이들을 위해서도 하나님의 긍휼을 부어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 밤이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곳곳에 정말 영적으로 황폐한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그것에 하나님의 긍휼을 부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다니엘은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18절을 보십시오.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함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큰 긍휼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 그리고 조상들과 다를 바가 없었어요. 죄를 짓는 것이. 다니엘은 이스라엘의 의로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크신 긍휼을 근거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거예요. 다니엘은 이렇게 보면은 참 복음을 알았던 것 같아요. 영적인 중요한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어느 누구도 자기 의를 근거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는 거예요. 다니엘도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고 지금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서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이 19절에 보면은 점점점 기도의 클라이막스로 올라갑니다. 19절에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를 기울이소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붙잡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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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다시금 찬양을 받으셔야 합니다. 70년 동안 찬양과 예배를 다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는 찬양과 예배를 잃어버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도 못하고 주님의 이름을 잃어버린 채로 그렇게 영적인 종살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니엘은 이것을 보면서 너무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영적으로 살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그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다시 한번 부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다시 한번 영적 자유를 주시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다니엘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다니엘이 정말로 심령 깊은 곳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거예요. 이런 애끓는 중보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자, 우리가 보십시오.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이 왜 중요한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다니엘은 거룩한 루틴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 성령께서 다니엘에게 큰 감동을 부어 주셨어요. 그래서 그것을 깨닫고 보게 된 거예요. 말씀이 믿음을 자극합니다. 아멘입니까? 말씀이 믿음을 자극해요. 말씀이 없으면 믿음의 자극이 일어나지 않아요. 왜 사람들이 믿음이 저 모양이야? 하지만은 그 말씀에 대한 말씀의 자극을 받지 못하니까 그 믿음은 세워질 수가 없어요. 믿음이라는 것은 말씀에 자극을 받을 때 믿음이 세워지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자극은 또 반드시 뭘로 이어집니까? 기도로 이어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예루살렘으로 데려오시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러한 마음을 오늘 다니엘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놀라워요. 하나님은 먼저 사람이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하나님의 그게 방법이에요. 다니엘이 기도를 한 후에 채 1년도 지나지 않아가지고 어떤 일이 바벨론 땅에서 이루어지냐면요, 갑자기 고레스가 권력을 잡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이것은 사람들이 상상도 할 수가 없었던 일이에요. 이거 누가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은요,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이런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데, 고레스가 정말 바벨론의 그 제국을 이끌어가는 그 고레스라는 사람이 얼마나 사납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그 고레스를 사용하시니까 고레스가 그 바벨론에 가지고 갔던 성전 기구들을 다 돌려주고, 그리고 자비를 들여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러한 비용을 제공해주고, 이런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이 행하시는 거예요. 이 다니엘의 기도가 직접 응답이 된 것입니다. 자, 이 20절 이후로 보면은 다니엘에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요, 어떤 일을 보여주시냐면 막 환상을 열어주십니다. 비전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어떤 일을 보여주시냐면 이제 이스라엘과 온 인류의 회복을 위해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라는 것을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그것을 막 듣게 하십니다. 들으면서 다니엘서를 막 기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은요, 우리의 영을 각성을 시킵니다. 깨워줍니다. 영이 각성되니까 다니엘은 애끓는 중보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게 돼요. 기도할 때 또한 하나님의 손길이 펼쳐집니다. 아니, 70년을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데 얼마나 낙심과 좌절이 되겠어요. 우리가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일주일만 끙끙끙끙 앓아도 막 우리의 몸과 몸이 그냥 막 이렇게 병이 납니다. 그러니까 70년 바벨론에 이렇게 사는데 얼마 오늘도 끝나지 않은 내일이 막 안 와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거기다 중노동하면서 매일매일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 끝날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낙심 좌절하고 또 하나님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부지기였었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 집중하는 한 사람, 누구예요? 다니엘을 깨워서 내가 살아있다라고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세상에 수많은 교회가 있지만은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한 교회를 하나님이 집중해서 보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살아있다라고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얼마나 다니엘이 위로를 받았겠습니까? 기도하면서 다니엘은 성령이 충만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회복된 것이 아니라, 아니 회복뿐만 아니라 다니엘이 회복되니까 그 주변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영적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소망이 다 꺼진 땅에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소망의 불을 붙여주시는 그것은 바로 기도의 사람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 그 일을 시작하신 것이죠.
나라가, 교회가 어려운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다니엘의 기도, 애끓는 중보 기도가 오늘 이 밤에 우리에게도 이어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찬양 부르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를 원합니다.